반갑습니다 여러분, 빅마크입니다. 오늘 비트코인 시황 빠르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라이브 진행했을 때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한번 진행을 했었는데요. 저희 빅팬 분들에게 계속해서 대응 시나리오 말씀드리면서 결국에는 그렇게 큰 손절 없이 잘 마무리가 되었고, 이쯤에서 말씀드렸던 것이 급격한 하락 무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트레이더라면 수익보다 리스크를 생각해야 하고, 저희 빅마크 팀에서 회의한 결과 조금 덜 먹더라도 덜 잃을 수 있는 원칙에 근거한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기다릴 생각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이후 더블유엑스와이로 파동이 끝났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이때부터 브리핑이 나가기 시작했고, 저희 빅마크 패밀리 텔레그램 방에서 종목 이렇게 브리핑 나갔고, 이십오일날 나갔던 종목들은 일 차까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거래량을 살짝 동반한 분출이 나와줬고, 지금 현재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피보나치 되돌림을 찍었을 때 최소한 영 점 삼팔일을 넘지 않으면서 적어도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상승으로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는 지금 이 육십구 케이 같은 경우에는 이전 비트코인 최고점이죠. 여기를 종가로 지켜주면서 영 점 삼팔일을 과하게 넘지 않는 모습이 가장 베스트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의 중요 라인을 체크해보면 현재 육십구 케이에서 육십팔 케이 정도 구간에 중요한 지지 구간이 있다고 보여지고, 휩소로라도 이렇게 해서 빠르게 말아올리는 무빙이 나와줘야 됩니다. 가장 베스트는 여기를 건들지 않고도 이 위에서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 혹은 바로 분출해주는 모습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지켜주지 않고 이대로 만약에 떨어진다면 그 다음으로 기대할 수 있는 시나리오는 무엇이냐면, 바로 과거 alt들이 미쳐 날뛰기 바로 직전에 횡보 모양을 보여줬던 비트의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비트가 현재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지만 만약에 이대로 떨어진다면 지금 노란색 무지개와 초록색 무지개가 겹쳐서 이 자리가 중요한 지지 구간을 받아줄 거고요. 마치 이런 모습, 이런 모습을 우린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까지 비트가 만약에 떨어진다면 여기는 강력하게 alt를 주어봐도 괜찮은 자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비트가 이만큼 떨어질 거니까 alt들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떨어질 가능성이 충분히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alt를 잡을 때에도 항상 손절가를 걸어두지 않으면은 꽤나 아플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비트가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무빙이 왔을 때 중요한 가격대는 이전 저희 빅팸 텔레그램 방에 공유드렸던 이 중요한 자리들입니다. 현재 이 가격대를 옆으로 이렇게 쭉 빼서 보면은 만약에 비트가 이런 식으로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이 구간은 지켜줘야 되는 거죠. 그렇기에 여기에 초록색 무지개와 노란색 무지개가 같이 이렇게 겹쳐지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이 구간에선 중요하게 보면서 alt들을 잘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 비트코인은 이 중요한 저항 구간을 거래량을 그나마 동반한 일자 무빙으로 뚫어줬기 때문에 중요한 저항이 뚫어준 다음에는 지지 구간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그래서 이렇게 적어도 횡보를 그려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보여지고, 만약에 이렇게 떨어지는 과정이 생기면 그 다음 중요 구간은 여기서 받되 여기서는 알트까지 현물로 담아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우리 빅마크 패밀리 텔레그램 방에서는 이렇게 매일 회의를 통해서 중요 자리를 브리핑 드리고 있고, 이 무지개 지표 같은 경우에도 우리 빅팬 분들에게 무료로 열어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페나 카톡방 오셔가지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